스코프라는 것을 처음 들으면 굉장히 생소한데요. 코드의 중괄호 내부를 유효 범위 또는 스코프라고 부릅니다. 범용적으로는 스코프라고 부르지만 우리 강의에서는 범위라고 부르겠습니다. 먼저 변수의 접근이라는 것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변수의 접근이란 변수를 읽거나 쓰거나 저장할 수 있는 것을 말하며 기본적으로는 같은 범위 내에서는 변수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범위 내에서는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없습니다. 반복문의 범위는 중괄호로 감싸여져 있는 부분이며 반복문의 외부 범위에서는 반복문 내부 범위에 선언된 변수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매직 미러라 불리는 거울이 있는데요. 매직 미러는 내부에서 밖이 보이는데 외부에서는 매직 미러 내부를 보려고 하더라도 보이지 않고 거울로 보이는 특수한 거울입니다. 변수의 접근 범위도 매직 미러 내부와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외부 범위에서는 반복문 내부 범위에 선언된 변수에 접근할 수 없다고 했었는데요. 그러나 범위 내부에선 범위 외부에 선언된 변수에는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반복문뿐만 아니라 모든 중괄호에 해당됩니다. 이렇게 중괄호를 사용하는 경우는 정말 없지만 인위적으로 중괄호를 작성하여 범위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if문에도 중괄호가 존재하기 때문에 중괄호 내부에 범위가 존재합니다. 다른 예시로 반복문 내부에 조건문이 있는 경우 조건문 내부에서 가장 밖에 있는 박스 변수에 접근할 수 있고 조건문 내부에서 반복문 내부에 있는 치킨박스 변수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조건문 밖에서는 넘버 변수에 접근할 수 없으며 반복문 밖에서 치킨박스 변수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정리하면 내부 범위에서는 외부 범위에 접근이 가능하나 외부 범위에서는 내부 범위에 접근할 수 없습니다. 반복문의 범위에는 특수한 성질이 있는데요. 반복문 내부에 선언된 변수는 반복할 때마다 재생성됩니다. 예시로 반복문이 실행되면 메모리 공간의 넘버 변수의 공간을 할당 후 영의 값을 저장합니다. 그 다음 박스 변수에 저장된 값을 일 증가시킨 후 넘버 변수에 사용된 메모리 공간이 해제되고 다시 조건을 확인 후 반복문이 실행됩니다. 새로운 메모리 공간에 넘버 변수의 공간을 할당 후 영의 값을 저장하고 그 다음 박스 변수에 저장된 값을 일 증가시킵니다. 다시 넘버 변수에 사용된 메모리 공간을 해제합니다. 이렇게 반복문은 조건식이 거짓이 될 때까지 계속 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범위에 대해서는 일단 이것만 하나 알고 있으면 됩니다. 범위 내부에서는 범위 외부에 선언된 변수에 접근이 가능하나 범위 외부에서 범위 내부에 선언된 변수에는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